그는 평생을 고독하고 까칠했으며 교황과도 다투기 일쑤였던 분노의 천재였습니다. 캠퍼스나 대리석 앞에서 그는 누구보다 치열했고 심지어 자신이 조각한 피에타 상에 자신의 이름을 새기는 오만함을 보일 정도로 자신의 재능에 확신이 있었습니다. 이 완벽주의자 예술가는 누구일까요? 네, 바로 미켈란젤로 부오나로티입니다. 한 조각가의 운명을 바꾼 단 한 번의 만남. 과연 미켈란젤로는 어떻게 르네상스의 거장이라는 불멸의 이름을 얻게 되었을까요? 그의 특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미켈란젤로는 르네상스를 완성하고 조각, 회화, 건축 전 분야에 걸쳐 불멸의 걸작을 남겼습니다. 그가 확립한 예술 양식은 라파엘로를 비롯한 동시대 거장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주었을 뿐만 아니라 유럽 전역의 아카데미 미술의 근간이 되어 무려 사 세기 동안 서양 미술의 표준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르네상스를 대표하는 예술가를 넘어 서양 미술사 전체를 상징하는 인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켈란젤로는 오대조 할아버지가 영주였던 뼈대 있는 가문 출신이라는 자부심이 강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대에 이르러 가세가 크게 기울어 실속은 없는 처지였죠. 몸이 약했던 어머니 탓에 그는 석공의 아내였던 유모의 손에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 그의 첫 장난감이 돌멩이와 작은 망치였다는 사실은 어쩌면 그의 운명을 미리 보여주는 것이었는지도 모릅니다. 피렌체의 통치자 로렌초 데 메디치는 할아버지에게 체계적인 인문학 교육을 받아 예술에 대한 높은 안목을 지닌 인물이었습니다. 당시 피렌체에는 보티첼리, 기를란다요 등 뛰어난 화가들은 많았지만 위대한 조각가 도나텔로 사후 그의 명맥을 이을 재목이 보이지 않아 깊은 고민에 빠져 있었습니다. 로렌초는 피렌체 조각의 미래를 깊이 염려하고 있었죠. 로렌초가 내놓은 해결책은 아주 특별했습니다. 바로 자신의 저택 팔라초 메디치 리카르디의 조각 학교를 여는 것이었죠. 그는 피렌체의 여러 공방에 연락해 조각에 재능 있는 소년들을 자신의 저택으로 보내게 했습니다. 소년들은 저택 마당에서 대리석을 마음껏 조각하며 실력을 겨루었습니다. 그리고 이 특별한 학교에는 기를란다요 공방에서 온 어린 미켈란젤로도 끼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정원을 지나던 로렌초의 눈에 한 소년의 작품이 들어왔습니다. 바로 미켈란젤로가 조각하던 늙은 사티로스, 즉 파우누스의 두상이었습니다. 로렌초는 소년의 재능을 칭찬하면서도 늙은 노인의 모습에 비해 이빨이 너무 완벽하고 건강해 보인다는 예리한 지적을 던졌습니다. 그가 말했죠. 이 조각은 늙은 사티로스 같은데 이빨이 너무 건강하구나. 로렌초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미켈란젤로는 주저없이 망치를 들어 사티로스의 이빨 하나를 깨뜨리고 잇몸에 구멍을 뚫어 이가 빠진 것처럼 만들었습니다.
돌아온 로렌초는 소년의 즉각적인 실행력과 놀라운 재치에 감탄하며 이렇게 외쳤습니다. 이제 그만하면 됐다. 이 아이를 우리 집으로 들여라. 이 말 하나가 미켈란젤로의 운명을 바꾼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을 기점으로 미켈란젤로의 삶은 백팔십 도 달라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동료들과 숙식하며 고된 노동을 하던 공방의 견습생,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메디치 저택에서 개인 방과 산해진미를 누리며 피렌체 최고 학자들과 교류하는 예술가로서의 삶을 시작하게 된 것이죠. 로렌초는 최고의 조각가는 돌 깎는 기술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십삼 세의 미켈란젤로에게 삼 년간 피렌체 최고의 교육을 제공했습니다. 피렌체 최고 학자, 시인들과의 일대일 개인 교습을 통해 철학과 문학을 가르쳐 인문학적 소양을 길러주었고 메디치 궁의 연회와 학술 세미나에 항상 동석시키며 피렌체 최고 지성인들과 교류하게 해 사회적 지위를 부여했습니다. 나아가 예술가에게 필수적인 인체에 대한 이해를 위해 특별한 기회까지 제공했습니다. 당시 교회에서 엄격히 금지했던 인체 해부가 메디치 저택에서 비밀리에 이루어졌습니다. 로렌초는 의대 교수를 초빙한 이 특별 세미나에 어린 미켈란젤로를 참여시켰죠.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위대한 조각가는 사람의 겉모습만이 아니라 그 내부까지 볼 수 있어야 한다. 이 충격적이지만 값진 경험을 통해 미켈란젤로는 인체의 구조를 근본적으로 이해하게 됩니다. 십삼 세부터 십육 세까지 이어진 삼 년간의 집중 교육은 미켈란젤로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그는 이제 단순한 기술자가 아니었습니다. 당대 지식인들의 언어였던 라틴어로 시를 쓸 정도의 인문학적 소양을 갖춘 진정한 예술가로 성장했죠. 이 시기 플라톤 아카데미가 열렸던 메디치 가문의 별장에서 그는 당대 최고의 석학들 사이에서 가장 어린 멤버로 항상 로렌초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행복했던 시절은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미켈란젤로가 십육 세 되던 해 그의 위대한 후원자이자 아버지 같았던 로렌초 데 메디치가 병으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나고 맙니다. 그를 시기했던 로렌초의 아들들은 미켈란젤로를 메디치 저택에서 내쫓았고 그는 이제 모든 것을 홀로 개척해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갑작스러운 비극이었죠. 비록 메디치 저택에서는 쫓겨났지만 로렌초와 함께한 삼 년의 시간은 미켈란젤로의 예술 세계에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습니다. 인문학적 사유, 인간에 대한 깊은 이해, 그리고 최고의 지성에 둘러싸여 얻은 자신감은 그가 다른 예술가들과는 전혀 다른 차원의 작품을 창조하는 근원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단순한 조각상을 넘어 인간 정신의 정수를 담은 걸작을 빚어낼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삶은 예술가의 지위를 손재주 좋은 장인에서 지성과 교양을 갖춘 창조자로 격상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한 위대한 후원자의 혜안과 한 천재의 만남이 르네상스의 이상을 완성하고 이후 사백 년간 이어질 예술가상의 원형을 만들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재능이 위대한 교육을 만났을 때 어떤 일이 가능한지를 보여주는 가장 극적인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